손태진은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 있는 한 카페에서 흥미로운 인터뷰를 가졌다. 손태진은 새로운 도전에 주저하지 않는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다. 대형 음악 경연 대회에서부터 다양한 음악 장르에 도전하는 것까지 그는 자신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끊임없이 창의력을 발휘하는 예술가임을 증명해왔다. 그러나 이번 인터뷰에서 그는 자신에게도 여전히 어려운 분야가 있다고 털어놓았다. 그것은 바로 연애와 결혼이다. 이 주제는 그의 절친한 친구이자 동료 가수인 박현호가 동료 은가은과의 공개 열애를 발표하면서 비롯되었다. 더 나아가 두 사람은 내년 4월에 결혼식을 올릴 계획이라고 한다. 이 소식을 들은 손태진은 농담 삼아 너무 부러워서 TV를 꺼버렸다고 솔직히 말해 주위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손태진은 이렇게 말했다. 현호가 연애를 하고 결혼을 준비 중이라고 말했을 때 정말 축하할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누군가와 잘 맞는다는 것을 깨닫고 그만큼 확고한 결심을 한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알기에 부러울 수밖에 없었죠. 현호는 제가 가장 아끼는 동생 중 한 명이에요. 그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말은 두 사람 사이의 깊은 우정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손태진이 다른 사람들의 행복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잘 드러낸다. 개인적인 계획에 대해 묻자 손태진은 아직 결혼에 대해 생각하지 않았다고 미소 지으며 말했다. 팬분들이 연애나 결혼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반응이 두 갈래로 나뉘어요. 어떤 분들은 음악과 결혼해라고 말씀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어머니 같은 마음으로 우리 태진님도 좋은 사람을 만나야 한다고 하시죠. 언젠가는 그런 날이 오겠지만 지금은 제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시기에 있다고 생각해요. 이 순간은 제 평생을 좌우할 수 있는 시점이라 결혼은 아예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나중에 그런 일이 생긴다면 미리 말씀드릴게요. 라고 덧붙이며 미소를 지었다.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것 외에도 손태진은 음악에 대한 자신의 헌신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에게 음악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사명감 그 자체이다. 그의 노래는 탁월한 기술뿐만 아니라 그가 전하는 진심 덕분에 항상 청중의 마음을 울린다. 음악 경연대회, 무대 공연, 인터뷰 등 어디에서든 손태진은 가까운 듯한 매력과 따뜻한 미소로 관객들을 사로잡는다. 그는 단순한 예술가가 아니라 꿈을 향해 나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이 되는 존재다. 청담동의 카페에서 이루어진 이번 인터뷰는 팬들이 손태진을 더 잘 이해하고 동시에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열정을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손태진은 끊임없는 노력과 뜨거운 열정을 통해 진정한 빛을 발하는 스타임을 증명하고 있다.